청년 나이 22살, 처음으로 결혼식 하객으로 초대받았다. 상대는 고등학교 시절 편의점 알바에서 함께 일했던 누나. 그때 힘들어하던 나를 따뜻하게 챙겨줬던 기억이 선명했다. 그래서 가진 건 없어도 마음을 담아 축의금 10만 원을 넣었다. 그건 정성이었고 예의라 믿었다. 예식장에 도착하자 뭔가 이상했다. 하객 자리는 절반이나 비어 있었고 사회자는 감정 없는 목소리로 진행을 이어갔다. 결혼식장에는 따뜻한 음식 냄새도 사람들 웃음소리도 빈약했다. 결혼 진행 중에 축의금 접수처에 들렸다. 그래도 결혼식인데 식사는 있겠지. 식사는 어디서 하나요? 돌아온 말은 식사는 없고요. 답례품으로 와인 드려요. 잔치에 음식이 없다니 이건 하객을 초대한 게 아니라 돈을 모은 느낌이었다. 받은 와인 한 병은 주변 사람들이 말하길 마트에서 10,000원대에 파는 흔한 제품이라고 한다. 축의금 10만 원의 대가가 이거라니 속이 쓰렸다. 나름 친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편도 2시간 거리를 찾아간 첫 결혼식 하객. 식사를 당연히 줄 것 같아 식사를 거르고 가서 돌아온 건 와인이라니. 술도 전혀 못하는 청년에겐 더 황당한 답례품이기도 해서 어이가 없었다. 코로나 시대라면 누구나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지금은 2025년도 어디서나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식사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일을 접한 사회초년생 청년은 갈등을 한다. 술도 못하는 청년에겐 와인을 100개 줘도 쓸모없고 식사도 안 하고 멀리서 온 것만큼 식사도 없는 자리이기에 축의금 낸 돈을 다시 받아야 할지 아니면 그래도 친분을 생각해서 먼 거리를 와서 비록 식사도 없는 자리였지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축의금 반환 생각 없이 그대로 집으로 가야 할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결혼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축의금을 그대로 두셨을까요? 아니면 돌려받으셨을까요? 좋아요와 구독과 함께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